살짝 다른 태슬컷 이야기. 안녕하세요, 츄츄쌤이에요. 오늘은 진헌 원장님의 태슬컷 사진으로 태슬컷 이야기 해볼게요. 이렇게 똑단발 느낌의 태슬컷. 정확한 커트선이 중요해요. 무거운 느낌이지만 끝은 살짝의 움직임 느껴지시나요? 칼단발, 똑단발 느낌과 비슷하지만 끝이 살짝은 달라요. 정확한 커트선이 필요하겠죠? 끝부분은 살짝 뒤집어 고데기하면 이런 느낌. 고데기로 뻗치는 느낌으로 하면 이렇게. 무거운 일자 단발 느낌을 살리면서 끝도 무거운 듯 가볍게 하는 태슬컷. 일자 단발의 느낌보다 끝이 좀 더 가볍죠? 이 느낌의 태슬컷은 길이가 어중간한 것보다 짧은 게 더 이뻐요. 이렇게 조금 긴 느낌이 하고 싶다면 플리츠 컷을 추천할게요. 커트 라인이 위쪽이 길면서 가벼워지는 태슬컷. 끝이 좀 더 가볍게 날리는 느낌. 무거운 태슬컷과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단차 없이 끝을 가볍게만 표현하면 이런 느낌의 태슬컷. 태슬컷에 살짝 웨이브가 있다면 이런 느낌. 어때요? 태슬컷의 종류도 다양하죠? 한 가지인 것 같지만 다양한 태슬컷. 츄츄쌤의 태슬컷 이야기 여기서 끝. 또 만날게요.